안녕하세요. 저글링 알려주는 남자 곰씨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조금만 따라오시면 두 개의 손으로 세 개의 공을 돌릴 수 있는 기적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조금만 따라해보세요. 자, 시작! 우선 편안한 자세로 서 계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만 접어서 손이 어깨 높이로 올라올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 자세에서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둘 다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한 개를 잘 던지는 것은 두 개의 포물선을 그리는 건데요. 어떻게 하냐? 던질 때는 안쪽으로, 몸 안쪽, 받을 때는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이렇게 하시면서 높이를 유지해주세요. 머리 정도 높이 또는 머리보다 약간 높게 해주시면 아주 여유롭게 저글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개 잡아볼게요. 자, 두 개를 하실 때 중요한 건 순서를 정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게 1번, 이게 2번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이 올라가서 정점에 있을 때 두 번째 공을 던지는 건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예요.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첫 번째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두 번째 공이 가는 건데요. 정점에 있으면은 공이 멈춰 보입니다. 보세요. 지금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두 번째 공을 던지는 거예요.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이게 잘 되시면 세 개 할 준비가 모두 끝난 겁니다. 자, 세 번째 공 잡겠습니다. 자, 공 세 개를 잡는 것은 한 손에 두 개가 있는 건데요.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먼저 시작하는 쪽이 공 두 개가 됩니다. 저는 이쪽으로 먼저 할게요. 그러면 이 두 개 중에 앞에 있는 게 1번, 이게 2번, 그리고 이게 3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 2, 3. 그러면 일단은 3번 공은 새끼랑 약지로 잡으시고요. 그리고서 1번과 2번만 할게요. 1, 2, 받고 받고, 1, 2, 받고 받고 이렇게 하시는데 3번 공을 언제 던지느냐? 세 번째 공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1번이 올라갔을 때 정점에서 2번 공이 가죠. 마찬가지로 2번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던지시는 겁니다. 자, 다시 1, 2, 3, 1, 2, 3. 많은 분들이 세 번째 공을 못 던져가지고 어려워하시는데요. 이건 굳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 둘 던지고, 다시 하나, 둘 던지고, 던지는 거에 더 집중하시면 충분히 공 3개를 던질 수 있습니다. 공 3개 돌리는 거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게 익숙해지시면은 쉬지 않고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저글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시면은 뭐 기술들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기술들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우시면 하실 수 있고요. 자, 이걸 다 배우시고 난 뒤에는 과연 공 4개, 공 4개는 어떻게 돌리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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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과연 그럼 내가 어떻게 돌리느냐? 이거는 이 비디오가 10만 조회수를 넘어간다면, 만약 넘어간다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글링 알려주는 남자 곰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a light in the dark, so take my hand.